자, SIMONK님의 오크입니다. 오크와 엘다 간의 경기네요. 예, 초코밤부스가 엘다였구나. 예, SIMONK님 오크 과연 어떤 위력을 발휘하실지 코멧의 산길에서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토너먼트에서 아마 첫 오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엘다부터 설명 좀 드리자고 하자면은, 자, 아우트크 카이오, 3코스의 파시어 마차, 5코스의 워프 스파이더가 나와있고, 자, 뭐 doctrine으로는 밴시 레이지, 청음초 강화, 그리고 플라즈마 수류탄 강화가 보여집니다. 자, 오크 쪽에서는 코만도, 메가놉, 그리고 스톤보이즈. 메가놉이라 약간 좀 의아하긴 한데, 예, 고철투와 폭탄세례, 마지막으로 치유고철 아직 가지고 오셨네요. 자, 오크 쪽 과연 얼마나 저력을 발휘하실지. 엘다 상대로 참 오크가 평이 있었는데, 자, 과연 예, 우리 SIMONK님 오크는 뭔가 달라도 다르겠죠. 자, 엘다 쪽도 지금 워리어 포탈인가요? 예, 뭔가 이끌고 오고 있긴 한데, 예, 워리어 포탈 이끌고 나오고 있는데 오크 쪽 미리미리 차단해야 돼요. 엘다 쪽에서 전장 충원하면서 싸우기 시작하면 답 안 나오거든요. 자, 미리미리 예, 엘다의 워리어 포탈부터 공격해주고 있는데, 자, 다이어 벤저분대 수류탄 던져주고요. 밴시팀과 막 싸우게 됩니다. 양측 다 충원 싸움 될 것 같은데, 자, 슬로우가 세 분대 DPS를 좀 풀러내주려면은, DPS를 풀러내주면 와타워가 와 한번 질러주기도 해야 되고 바빠요. 자, 오크 쪽 고철 슬러가도 있는데다가 슈타보이도 있어서, 자, 워리어 포탈, 네, 지금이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와 질러주고요. 수류탄은 좀 피해주고, 자, 와 질러줬기 때문에, 자, 공격을 뻥튀기 되어 있거든요. 지금 뭐 밴시는 뭐 밴시 문제도 아닙니다. 지금 밴시 도망가야죠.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자, 기절 걸렸죠. 기절 걸리면서 슬로우 걸리게 되는데, 그래도 엘다 플리프 때문에, 자, 몰아붙여 들어갑니다. 몰아붙여 들어갑니다. 초코밤부스 초반부터 밴시 작살 나게 했어요 지금.
자, 도망가려는 친구 하나둘씩 기절시켜주고요. 자, 슬로우 걸린 데다가 슬로우 걸린 데다가 슬로우 걸린 데다가 벌써 체력 반피 이하로 떨어졌고요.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센데? 자, 너무 워리어 포탈 전진 배치 시켜놨다가 오크들의 쏟아지는 물량 앞에서 빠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크 쪽 대차게 지금 다카오까지. 지금 슬러가 워낙 많아서 지금 밴시로 나오는 건 약간 좀 무리수가 있을 겁니다. 차라리 지금 다크리퍼가 나와줘야 되는데 다크리퍼 나와주고 있네요. 지금 오크 근거를 잡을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슬러가들이 고철도 먹고 있는 데다가 오크들 근접은 뭐 무시할 수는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자, 수류탄 무난하게 피해주고요. 자, 스톤보이 등장했습니다. 스톤보이 등장으로 아마 다크리퍼 팀도 약간 좀 안도하긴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을 보여줄 거예요. 자, 여기 고철 있다. 고철 먹어라. 자, 부시면 다 내꺼. 자, 고철 회복으로 충원까지 해주고요. 계란 듬뿍 샌드위치 먹고 있습니다.
What now? Let's war! What's the job, boss? What needs shooting? Lay down the law and we'll enforce it. Get troops attacking us! Up there from above!
스톤보이 점프로 적절하게 잘 들어갔어요. 다크리퍼 팀 묶어주는 거 좋았고요. 오크 쪽 수류탄도 던져줄 테니까. 자, 뒤에 루타즈도 있고요. 자, 다크리퍼 그냥 아작 나고요. 오크 쪽 엘다 완전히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배리어 좀 맞긴 했지만 지금 오크의 물량 공세를 자, 계속 들어옵니다. 오크 쪽 계속 들어와요 지금. 자, 본시은 여기 하나 있어봤자 좀 의미 없고요. 자, 엘다 쪽 워리어 포탈 여기서 아작 내버린다면 엘다 쪽 다반 나오죠. 자, 루타즈에 의해서 다이어벤 좀 녹아나고요. This is Orc!